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오늘 묵상 본문인 십삼 장은 십이 장의 내용과 연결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 용, 옛뱀, 사탄은 하늘 전쟁에서 실패하고 쫓겨나자 지상의 교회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실패하자 이제 마지막 일전을 준비합니다. 십삼 장에서 이 사탄이 마지막 일전을 벌이기 위해 사단에게 속한 두 짐승을 등장시키는 내용입니다. 십삼 장은 일 절부터 십 절은 바다에서 나온 짐승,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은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다룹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바다에 나온 짐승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짐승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짐승은 바다에서 나옵니다. 고대인들은 바다의 지형과 구조를 잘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다는 늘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다는 성경 가운데 종종 악이 출몰하는 장소로 표현됩니다. 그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뿔이 열, 머리가 일곱, 그 뿔에 열 왕관이 있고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다니엘 칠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나오는 네 짐승의 특징과 유사합니다. 이 절에서 짐승은 표범, 발은 곰발 같고 입은 사자의 입 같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 짐승의 폭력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냥 표범, 곰, 사자라고 지칭하지 않고 곰의 가장 강력한 부위라고 생각하는 발, 사자의 가장 강력한 부위라고 생각하는 입이라고 함으로써 폭력성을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폭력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그 머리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고 오 절에서는 짐승이 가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입을 받았고 육 절에서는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까지 합니다. 문제는 이 짐승에게 용이 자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까지 주어서 활동하게 했고 이 짐승은 어린 양의 죽음을 모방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사기까지 합니다. 삼 절에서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 모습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빗대어 이 짐승이 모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짐승의 단순한 모방일 뿐이지 참된 부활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계시록 오 장 육 절에서 어린 양 예수님이 죽음을 당한 것 같다라고 표현하고 더 나아가 십삼 장 십사 절에서는 살아나다라는 더 적극적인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이 짐승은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음에 이를 정도로 상처를 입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거짓 모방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따르고 경배합니다. 그러나 이런 짐승이 모방하고 모욕하고 미혹하는 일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마흔두 달 동안이라는 기간으로 제한됩니다. 이 마흔두 달이 앞에서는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계시록 십일 장 이 절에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짓밟히는 기간이었고 십 장 삼 절에서는 두 증인이 증거의 사역을 감당하는 시간이었고 십이 장 육 절과 십사 절에서는 교회를 상징하는 여인이 광야에서 용의 공격을 피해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기간이었습니다. 이 기간을 마흔두 달 또는 천이백육십 일로 표현하는데 바로 초림부터 재림까지 기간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이 짐승이 활동한다는 것입니다. 이 짐승이 이 기간 동안 하는 주된 활동은 첫째, 육 절에서 비방하는 것, 둘째, 팔 절에서 성도를 이기고 경배를 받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을 비방합니다. 그리고 용이 받은 권세와 그의 폭력성으로 성도를 이기고 세상 권력을 장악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경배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 짐승의 모습을 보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당시 사도 요한 시대에는 이 짐승의 모습이 사람들로 하여금 숭배를 받으려고 하는 자, 또 그렇지 않은 성도를 핍박했던 바로 로마 황제를 떠오르게 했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그들에게는 이 짐승이 기독교를 본격적으로 박해했던 네로 황제를 떠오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당시 핍박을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사탄이 로마 황제를 통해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황제 숭배를 하도록 강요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미혹되지 말고 신앙을 버리지 말라라는 말을 구 절과 십 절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여기까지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묵상해야 될까요? 첫째, 분별해야 됩니다. 용과 짐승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고 모욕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통치권을 위임하듯 큰 용도 바다에서 올라온 첫째 짐승에게 세상을 다스릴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줍니다. 그리고 이 짐승은 심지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까지 흉내내어 사람들이 추종하도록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를 혼돈하도록 하고 우리를 기만하고 세상을 미혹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으로 거짓을 분별해야 됩니다. 둘째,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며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이 짐승은 힘과 권세로 성도를 이기고 사람들의 경배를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자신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에게 힘과 권력을 행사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한때입니다. 이 짐승의 활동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짐승의 승리는 잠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내 삶의 위력을 행사하는 악에게 절대 굴복해선 안 됩니다. 이미 그리스도가 승리하셨고 최종적으로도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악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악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악이 발악하는 모습일 뿐입니다. 오늘 내 삶 가운데 세상을 경배하도록 하는 그 어떤 형태의 짐승 앞에 우리는 절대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악에 지지 않기 위해서 더욱 말씀과 기도를 붙들고 무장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